87세 전원주 살이 쏙 빠진 근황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늘 사람들의 뒷이야기 속에서 진심을 찾고 있는 연예정보 기자 정유라입니다. 오늘은요, 평소보다 조금은 조심스럽고 또 한편으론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혹시 요즘 이분의 근황 보셨나요? 늘 씩씩하게 웃던 그 목소리, 익살스럽게 일화를 풀던 그 눈빛. 하지만 이번엔 조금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살이 너무 빠지신 것 같아요. 괜찮으신 걸까? 오늘의 주인공, 올해 87 배우 전원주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배우 전원주. 우리에겐 늘 유쾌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기억되는 분이죠. 어느 예능에서든 드라마 속 감초 역할에서도 그분이 등장하면 괜히 기분이 좋아졌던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며칠 전 유튜브 채널 순풍 선우용녀에 올라온 한 영상 속 그분의 모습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적셨습니다. 영상 속 전원주 선생님은요, 무척 환하게 웃고 있었지만 한눈에 보기에도 살이 많이 빠져 있었습니다. 난 10시에 나왔어요. 기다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북한산 아래 이사와서 산을 다니신다는 전원주 선생님. 이른 아침 절친 선우용녀 선생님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기다림 끝에 나타난 동생 같은 친구. 반가운 마음을 담아 기다리다가 지쳐서 혼자 지쳐서 노래 한 소절로 그 순간을 환하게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꺼내놓은 옛 추억 하나. 고 송해 선생님과 함께했던 무대 이야기. 송해 선생님이 마누라 소개해 줄게 하더니 이따 입 맞출 거니까 놀라지 마 그러더라고. 근데 언제 입 맞추려나 기다려지더라고. 혓바닥 달아나는 줄 알았어. 익살스럽게 풀어내는 그 말투에 보는 이들은 웃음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웃음 뒤에 남은 여운은 조금 묘했습니다. 영상을 본 많은 시청자들은 따뜻한 댓글을 남겼습니다. 두 분 케미는 믿고 봅니다. 전원주 선생님 너무 귀여우세요. 하지만 그 중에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전원주 선생님 살이 너무 빠지셨어요. 괜찮으신 거죠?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세요. 1939년생, 올해로 87세. 이 나이에 그렇게 이른 아침부터 촬영을 위해 이동하고 카메라 앞에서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전원주 선생님은 2013년 재혼한 남편과 사별한 후 두 아들과 함께 지내며 혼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오랜 시간 혼자 살아오셨지만 언제나 방송에선 활기찬 시니어로 우리에게 희망을 전해주셨죠. 하지만 그 밝은 모습 뒤에도 어쩌면 누구보다 외롭고 지친 시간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살이 빠진다는 건 단순히 체중이 줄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식사가 줄었거나 움직임이 줄었거나 혹은 마음의 기운이 다소 약해졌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먼저 알아챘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신가요? 짧지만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그분에게는 큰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배우 전원주는 이름처럼 늘 전 무대 전면에 나서서 웃음을 주셨던 분입니다. 코미디에서 드라마, 영화까지 수십 년 동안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우리의 일상 속 깊은 웃음을 만들어 주셨죠. 그런데 이제는 그분의 일상이 무대가 되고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람들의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전원주 선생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결국 우리 부모님, 우리 어르신에 대한 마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예전보다 입맛이 줄었더라. 예전보다 자주 앉으시더라. 잘 웃으시지만 웃음이 짧아졌더라. 이런 작은 변화 하나에도 가슴이 철렁하고 괜찮으신가, 무슨 일이 있으신 건 아닌가 걱정하게 되는 것이 우리 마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원주 선생님은 말합니다. 노래하러 갈 때가 좋아. 자신이 좋아하는 일, 사람을 만나는 일, 노래를 부르고 웃는 순간을 여전히 이어가고 계십니다. 그게 바로 노년의 삶이 얼마나 찬란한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팬들의 걱정과 응원은 그저 팬심에 그치지 않습니다. 몸 잘 챙기세요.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짧지만 진심 어린 그 말 속에는 지금도 배우 전원주를 그리고 그분이 살아온 삶을 존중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다본 이야기. 사실은 연예인의 뉴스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 부모님 그리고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엄마 요즘 식사는 잘 하시나? 아버지 요즘 산책은 하시나? 잠시라도 그렇게 누군가를 떠올리고 마음을 내어주는 그 순간이 지금 우리가 가장 할 수 있는 따뜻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87세 전원주. 여전히 무대 위에 계시고 우리 마음속에도 여전히 선명하게 살아있는 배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위로와 따뜻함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원주 선생님, 우리 모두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건강히 그리고 오래오래 우리 곁에 머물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엔 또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예정보 기자 정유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